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의 길을 묻다 천문과 역산 수업의 남경욱입니다. 이번 강의는 고인돌과 고분벽화 별그림 이야기입니다. 우리 고유의 선사문화인 고인돌 위에 그려진 별그림과 삼국시대 고분벽화 속에 그려진 별그림의 전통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동양의 별자리 문화를 공유하고 우리 선조들이 지켜온 독자적인 별자리 문화를 엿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고인돌 왕국이라 불릴 정도로 한반도 곳곳에 고인돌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발견된 고인돌만 무려 사만 개가 넘는다고 하죠. 이는 세계 고인돌의 사십 퍼센트를 넘는 어마어마한 개수입니다. 한반도에 축조된 고인돌은 청동기 시기인 기원전 십 세기부터 이 세기에 주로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고인돌은 지역에 따라 조금 다른 형태를 보이는데요. 대표적으로 강화도 등 한강 이북 지역에서는 주로 탁자식 고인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창 등 남부 지역의 바둑판식 고인돌을 볼 수 있죠. 고인돌의 덮개돌 위에는 다양한 크기의 홈들이 종종 발견됩니다. 고인돌 홈들은 다산이나 풍년을 기원하기 위해 뚫은 성렬이라 불렀습니다. 최근 연구에 의하면 성혈 중 일부가 일정한 패턴을 지닌 별자리의 표현으로 추정되기도 했습니다. 고인돌에 새겨진 별자리에는 몇 가지 특징이 보입니다. 첫째, 고인돌은 특정한 방향성을 지니지 않지만은 별자리로 여겨지는 홈들이 주로 동남쪽에 새겨져 있다는 점입니다. 동짓날 해 뜨는 방향에 맞춰서 별자리를 새긴 것이 아닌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둘째, 고인돌에 주로 보이는 별자리 모양이 북두칠성, 남두육성, 묘수, 심수, 삼수 등입니다. 이는 하늘의 방위를 나타내는 별자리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북두칠성은 하늘의 북쪽, 남두육성은 남쪽, 묘수는 서쪽, 심수는 동쪽 방위를 대표합니다. 셋째, 홈의 크기나 깊이가 별의 밝기에 따라 다르게 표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별자리 전통은 이후 고구려 고분벽화와 조선시대 천상열차 분야 지도에도 나타나는 우리의 고유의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제시된 충청북도 청원군 아득이 마을 고인돌 돌판에 새겨진 별자리를 함께 살펴볼까요? 아득이 고인돌 석실에 출토된 돌판 유물에는 육십다섯 개의 크기와 깊이가 다른 홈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홈들을 기원전 오백 년 북극 근처 사 점 오 등급보다 밝은 별의 분포와 비교해 본 결과 북두칠성, 용자리, 작은 곰자리 등에 대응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홈의 크기가 네 가지로 분류되는데 별의 밝기와 일정 부분 관련성이 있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득이 고인돌 돌판의 별자리가 함경남도 지석리 고인돌 별자리, 그리고 평양 진파리 사호 고분 별자리와 형태가 유사하다고 추정됩니다. 물론 고인돌 별자리들이 축조 당시 새겨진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여러 논란이 있습니다. 어느 시기에 새겨진 것인지 확정할 수는 없지만 고인돌 위에 새겨진 홈들이 별자리 형태의 특징들을 띠고 있다는 점은 다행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선사시대 우리 고유의 별자리 전통은 삼국시대 고분벽화에서도 발견되고 있답니다. 한국 고대의 별자리 문화는 삼국시대 고구려 고분벽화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고구려 고분들은 사 세기에서 칠 세기에 축조된 것으로 현재까지 백칠 기가 발굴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별 그림이 그려진 고분은 황해도의 사리원 안악 지역의 삼 기, 압록강 근처 집안 지역의 팔 기, 평양 지역의 십사 기 등 총 이십오 기가 보고되었습니다. 고분벽화 벽면에는 생활 풍속도, 인물도 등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 네 벽면 또는 여덟 벽면에는 하늘을 재현한 별 그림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고구려 고분벽화 별 그림은 시기별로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일기인 사 세기부터 오 세기 중반은 고구려식 고분벽화 별자리 그림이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안악 일 호분, 덕흥리 고분, 약수리 고분, 씨름무덤, 춘무덤 등이 대표적이죠. 고인돌 별자리의 영향을 받아서 별자리가 하늘의 방위와 결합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하늘의 북쪽 방향은 북두칠성과 북극삼성, 남쪽은 남두육성, 동쪽은 신방육성, 서쪽은 삼벌육성 별자리 그림들이 자리를 잡습니다. 이기인 오 세기 중반부터 육 세기 중반까지는 중국식 이십팔 수 별자리와 결합을 하는 시기입니다. 덕하리 일 호분, 장천 일 호분, 진파리 사 호분 등이 여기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방위 별자리 동서에 해와 달이 뚜렷이 보이고 사신도와 이십팔 수 별자리 그림이 추가됩니다. 삼 기인 육 세기 중반에서 칠 세기에는 사신도와 우주관이 확충되는 시기입니다.
통구사신총, 집안 오해분 사오묘, 가성대묘 고분이 대표적입니다. 천장 중앙 방위의 황룡과 북극 삼성이 추가되면서 오방위 체계가 완성되는 것이죠. 고구려 고분벽화 별자리의 특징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덕흥리 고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평안남도 남포시 덕흥리에 위치한 이 고분은 광개토대왕 시절 영토 확장을 주도했던 유주자사 진의 묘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렵도와 생활 풍습도가 그려진 네 벽면 위 둥근 천정에는 하늘의 네 방향에 맞춰서 별과 별자리가 그려져 있습니다. 북쪽 천장에는 북두칠성과 삼태육성 별자리, 수성과 토성, 그리고 북극과 남극을 상징하는 지축상이 보입니다. 북쪽 천장에 오행성 중 수성과 토성을 배치한 것은 오행사상의 오성방위론을 적용한 것입니다. 수성은 북쪽을, 토성은 중앙을 상징합니다. 남쪽 천장에는 남두육성, 신방육성, 화성, 견우성, 직녀성, 노인성, 그리고 은하수와 여러 신화 속 인물들은 물론 동물 그림들도 배치되어 있습니다. 남쪽을 대표하는 별자리 남두육성은 남쪽 천장 오른쪽에, 동쪽을 대표하는 별자리 심수와 방수는 왼쪽 아래쪽에 위치합니다. 남쪽 천장 왼쪽 위에 기다란 실 모양의 은하수를 가운데 두고 왼쪽 위에 있는 별이 직녀성이고 아래쪽에 있는 별이 견우성입니다. 동쪽 천장에는 오성 별자리 삼족오가 그려진 태양과 목성이 눈에 띕니다. 하늘을 나는 물고기 그림 옆에 있는 삭간 모양의 오성 별자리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덕흥리 고분 고유의 별자리입니다. 서쪽 천장에도 확인되지 않는 W자형 오성과 U자형 칠성이 그려져 있습니다. 두꺼비가 그려진 달과 금성, 그리고 선녀와 옥녀 그림도 보입니다. 또한 고분벽화 별자리를 통해서 우리 별자리 전통의 특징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가장 뚜렷하게 보이는 특징은 하늘의 방위 별자리를 땅에 새기는 전통입니다. 고인돌에 새겨진 방위 별자리와 같이 고분에도 하늘의 방향을 상징하는 별자리 그림을 그려넣어 사후 세계에 대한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중국이나 다른 문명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우리의 고유 별자리들이 보인다는 점입니다. 이는 중국 문명의 별자리 문화가 널리 공유되기 전에 우리만의 별자리 문화가 존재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우리 고유의 과학문화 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왜 고인돌과 고분벽화에 북두칠성과 남두육성을 새겼을까요?
네, 매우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우리 지역에서 북두칠성은 사시사철 북쪽 밤하늘에 항상 보이는 별입니다. 국자 모양의 북두칠성은 계절과 시간에 따라 위치와 방위가 바뀌는데요. 봄날 자정에 북두칠성의 자루는 동쪽을 향하고 여름에는 북쪽, 가을에는 서쪽, 겨울에는 남쪽을 가리킵니다. 또한 북두칠성은 매일 북극성을 중심으로 밤하늘을 일주하죠. 선조들에게 북두칠성은 방향, 계절, 시간을 파악할 수 있는 거대한 별시계가 아니었을까요? 남두육성은 여름철 남쪽 하늘에 낮게 보이는 별자리입니다. 동양별자리 이십팔 수에서는 북방칠수 현무의 머리에 위치한 두수이고 서양별자리 황도 십이 궁에서는 궁수자리의 일부에 속합니다. 남두육성은 북두칠성과 비교해 등급도 낮고 여름철에만 보이는 별자리라 다른 별자리의 문화에서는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못한 별자리였습니다. 하늘의 방향을 상징하는 북두칠성과 짝을 이뤄 남두육성을 강조하는 전통은 우리 별자리 문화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민속신앙에서는 북두칠성을 죽음과 내세를 염원하는 별자리로 상징하고 남두육성을 삶과 현세의 수명을 주관하는 별자리로 여겼습니다. 선조들은 무덤에 북두칠성과 남두육성을 그려서 고인들에게 내세의 명복을 빌고 자손들에게는 다산과 행복을 기원했습니다. 육, 칠 세기 백제와 신라 고분이나 유분에는 별 그림은 거의 보이지 않고 천문 방위를 나타내는 사신도 그림과 십이지상 일부가 남아 있습니다. 십이지는 십이 방위에 따라 다른 동물의 얼굴과 사람 몸을 취하는 열두 종류의 신입니다. 사신상은 네 방위의 신으로 동청룡, 남주작, 서백호, 북현무를 말합니다. 백제 지역인 충청남도 부여군 능상리에 위치한 고분에는 이 천문방위를 상징하는 사신도 벽화가 그려져 있고, 공주 지역 송산리 육호분 벽화에는 사신도와 함께 해와 달 그림이 남아 있습니다. 백제 문영왕릉과 신라 황룡사지에 출토된 청동 거울에는 십이지 문자와 사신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고구려의 별 그림과 백제 신라의 십이지상 전통은 고려시대 고분으로 이어집니다. 대부분의 고려 왕릉이나 벽화릉에는 별 그림과 십이지 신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십이 세기 초에 축조된 경상북도 안동 서삼동 고분의 천장과 벽면에는 해, 달, 북두칠성, 북극 삼성, 이십팔 수 별자리를 포함해서 백칠십칠 개의 별 그림과 사신도 그림이 있습니다. 천이백사 년 개성 고남리에 조성된 신종 양릉 천장 돌판에서도 하늘 별자리를 볼 수가 있죠. 여기에는 해 이십팔 수, 북두칠성, 북극 삼성 별자리를 포함해서 백오십팔 개의 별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공민왕 무덤인 협릉과 권준의 무덤은 고려 고분의 별 그림과 백제 신라의 십이지상을 융합한 고려 특유의 별자리 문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사시대부터 고려시대까지 계승되고 발전한 우리 고유의 별자리 전통은 조선시대 천문도로 거듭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